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히브리서 6장 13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요즘 세상을 살아가는 것들을 보면 한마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뭘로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할 때 이런 단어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공포 마케팅. 공포, 우리가 알고 있는 무서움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 세상이 공포로 이루어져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좀 과한 설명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새로운 핸드폰이 나왔습니다. 이 핸드폰을 쓰는 사람은 그 광고를 보면 왠지 멋져 보이고 뭔가 우아해 보이고 이 핸드폰 한 개 들고 있는 것만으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이 핸드폰을 가지지 못하면 뭔가 불안한 것이죠. 최신 핸드폰입니다. 저도 바꿨습니다. 드라마에서 어떤 예쁜 배우가 도도하게 힐을 신고 걸어가면서 가방을 이렇게 울러매고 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저녁에 네이버에 기사가 뜨죠. 무슨 배우 무슨 백. 그리고 나면 바로 그 다음날 그 가방이 품절됩니다. 그 가방을 매면 왠지 나도 저렇게 예뻐 보이지 않을까? 혹은 내가 저 가방을 매지 않으면 나는 뭔가 부족해 보이는 사람처럼 느껴지는 것 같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아닐까 생각을 해본다라는 겁니다. 무언가 더 가지지 않으면, 혹은 무엇인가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덜 가지면 내가 부족한 것 아닌가 생각해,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본다라는 것이죠. 우리 신앙도 그렇습니다. 물론 많이 열심히 기도하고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열심히 참석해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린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데 나의 신앙을 마치 옆에 있는 사람과 비교해서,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나는 뭔가 좀 부족한가? 그래서 내 신앙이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고요. 열심히 하던 큐티를 하루 놓치고 나면 불안합니다. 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본 것 같고, 내가 이 말씀을 안 본 것 때문에 하나님한테 벌을 받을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을 느끼시지는 않습니까? 때론 내가 무엇인가를 하지 않은 것 때문에, 내가 좀 기도하지 않은 것 때문에, 혹은 내가 예배를 한번 빠진 것 때문에 삶에 어떤 어려움이 찾아올 때 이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벌은 아닌가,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진 않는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현실 속에 내가 무엇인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부족한 것 같아 상심하고 낙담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시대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시대가 아니라 저 첫사람이 첫 범죄를 하고 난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사람이 저버린 이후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온전하지 않았던 그런 세상의 모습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어둠이 가득하고 불안함이 가득하고 무엇인가 만족이 없고 무엇인가 개인의 욕심만, 욕망으로만 채워져 있는 것 같은 이런 세상. 여러분, 이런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바라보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않은, 하나님을 잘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라면 그냥 이 세상 속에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인가 다른 것을 바라보고 다른 것을 듣고 우리가 다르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우리가 어디를 바라봐야겠습니까? 우리의 소망, 우리의 희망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읽었던 6장 19절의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이 소망은 닻과 같아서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해주며 하늘 성전의 지성소에까지 들어가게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견고하고 튼튼한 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의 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폭풍이 다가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풍랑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의 힘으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폭풍과 풍랑이 일어날 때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느냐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폭풍이 오고 풍랑이 일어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 배 아닌 닻을 견고하게 내리고 배와 배들을 서로 견고히 묶어서 서로 흔들리지 않고 서로 부딪히지 않게, 서로 부서지지 않게 서로 온 힘을 다해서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냥 그렇게 배만 묶는 것이 아니라 그 배들의 닻을 내려 땅에 견고하게 견고하게 배를 속박해서 그 자리를 지키게 하는 것이죠. 이 상황은 마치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현주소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폭풍우가 일수록 튼튼하고 견고한 영혼의 닻만이 우리의 소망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대일수록, 어렵고 힘든 이런 세대일수록 예수 그리스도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땅에 영혼의 닻을 내리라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소망에 대해 확실함을 전해주기 위해 오늘 성경은 아브라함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을 주겠으니 내가 너에게 땅을 하나 보여줄 텐데 그리로 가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 위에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너는 네가 그렇게 떠나게 되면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네 민족으로 말미암아 많은 민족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길을 떠나는 것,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그 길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길이었지만 확실한 것이 정해져 있지 않는 출발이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냥 주님이 보여주신 것을 쫓아 그냥 하나님이 앞으로 보여주실 곳을 향해서 목적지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지만 그 길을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뭔가 불완전한 출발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너는 갈 바를 몰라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네가 앉아있는 그 자리, 너의 친척과 고향이 있는 그 자리에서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브라함이 출발한 이후 하나님은 네 번에 걸쳐 아브라함의 삶에 나타나 하나님의 약속을 반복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창세기 12장 7절에, 두 번째는 17장 5절에서 6절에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너의 후손이 창대하게 될 것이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창세기 18장 18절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축복과 언약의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네 번째 창세기 22장 16에서 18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갱신은 조금 앞에 세 개의 축복과는, 앞에 세 개의 약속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너의 아들 이삭을 나에게 바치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결국 아브라함은 그 새벽 이른 시간에 자신의 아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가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제 자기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기 위해 그가 칼을 높이 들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멈춰라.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다. 16절에서 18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16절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맹세라는 단어를 기억해 주십시오. 앞에 있었던 아브라함이 받았던 축복의 단어에서는 그 문장에서는 나오지 않았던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맹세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크신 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히브리서 말씀 13절에 14절에 이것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너를 번성케 하겠다, 너를 번성케 하겠다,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 반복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소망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두고 하신 맹세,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자신을 두고 하신 그 완전한 맹세에 우리의 소망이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완전하고 사람들의 약속은 불완전합니다. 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맹세는 깨어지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은 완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인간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그 완전함을 온전히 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맹세를 깰 수 없습니다. 그 깨어질 수 없는 그 소망의 맹세에 우리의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이 자신을 두고 맹세하신 그 완전한 소망입니다. 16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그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치 않으심을 나타내시기 위해 하나님의 맹세로 보증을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마지막으로 반복하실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자기 자신을 가리켜 이 축복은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주는 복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이 축복을 누가 방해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그 약속을 빼앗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결국 반드시 하나님의 맹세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약속을 지키실 뿐 아니라 자기의 맹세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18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소망을 얻기 위해 피난처를 찾는 우리가 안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그 맹세는 그 두 가지입니다. 거짓말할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않는 사실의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탕으로 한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완전하신 스스로를 가리켜 맹세하신 맹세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을 들어 하신 그 맹세, 이 두 가지가 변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 위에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맹세 위에 우리의 신앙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기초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맹세가 우리 신앙의 기초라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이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신앙이 그 위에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입니까? 불안하고 염려와 근심이 많은 상황 속에 내가 무엇인가 없는 것 아닌가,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형통함을 누리는데 나는 뭔가 잘못된 것 아닌가, 혹시 내가 잘못 살아왔던 것은 아닌가, 불안하고 염려와 근심이 많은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의 변함없는 이 약속의 말씀, 맹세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죽는 한이 있더라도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 바람처럼 또한 파도처럼 풍랑처럼 일어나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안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이처럼 변하지 않는 약속과 맹세를 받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맹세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히브리서 16장 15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면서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과 약속을 받았을 때는 75세로 추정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열매를 맺기 시작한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렇습니다. 25년이 지난 100세가 되던 때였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늘의 별과 같은 숫자가 혹은 바다의 모래 같은 숫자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25년에 이르는 그 시간을 몸부림치며 그가 비록 인생 가운데 실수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스스로 몸부림치며 그가 인내했을 때 그 하나님의 약속이 씨앗을 틔우고 싹을 틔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누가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과 맹세를 받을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참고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조금이라도 빨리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훈련시키며 25년의 시간을 보내십니다. 아니, 그냥 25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짧습니다. 아브라함이 100세가 될 그 100년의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시간과 자신이 가진 것들을 이 아브라함에게 투자하셔서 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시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거룩한 하나님의 시간을 아브라함에게 투자하셨습니다. 그 삶이 하늘을 향한 믿음으로 가득하기까지 오직 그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에 두며 그가 살아갈 때까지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하시고 그렇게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삶, 25년 혹은 이 100년 내 그 많은 시간들을 그 기다렸던 이 말씀은 우리가 결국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국가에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조급하게 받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투자하시는 시간과 하나님의 공을 우리 인간의 불순종으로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뜻대로 되면 비극이 될 겁니다. 오직 역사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스스로 분별하며 오직 주님의 말씀만을 따라 살아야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단지 약속뿐 아니라 그 하나님의 그 맹세까지 받게 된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열매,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칩니다. 과연 그의 내면 안에 갈등이 있지 않았을까? 물론 그것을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브라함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행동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몸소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의 번제단 앞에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순종에 하나님은 자신을 두고 맹세하시며 그 인생의 풍성한 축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아브라함의 순종의 행동이 이런 결과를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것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민합니다. 내가 과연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이것을 할 수 없을까? 그런 것을 고민한다는 것이죠. 내가 과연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이것을 감당하지 못해서 내가 이것을 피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고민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이 고민이 틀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고민은 이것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을 할 수 없을까가 아닙니다. 우리의 고민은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이 아닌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행해야 합니다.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은 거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이 세상 가운데 아름답게 꽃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고자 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것을 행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우리를 기꺼이 드리며 순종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해 그 백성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 그 말씀이 전달되어집니다. 불안하고 고민이 많고 어려움이 많은 이 시대에, 그 어두운 시대에 풍랑이 많은 이 시대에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순종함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9절과 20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성도님들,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휘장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던 곳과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거룩한 곳을 구분하던 것이 바로 휘장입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이곳에는 오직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도 1년에 한 번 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죠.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는 들어갈 수 없었던 곳입니다. 그런 휘장을 주님께서 마치 아브라함에게 약속과 맹세를 주셨듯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며 그 휘장을 치우시고 우리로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단 한 번의 제사를 드려주셨습니다. 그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아바 아버지가 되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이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주님의 지성소로 들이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렇게 이루셨다고 우리가 적당히 살 수 있겠습니까? 내가 뭘 하지 않아도 주님은 나를 지성소로 들여주시고 나에게 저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 같은 그런 자손들을 언약해 주시는데 그럼 나도 이제 좀 적당히 살아볼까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천만의 진심, 절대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를 오늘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다. 우리보다 앞서가신 예수님의 삶을 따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에 순종했던 아브라함의 삶을 따라 살아가야겠습니다. 더 이상 이 세상이 주는 공포에, 이 세상이 말하는 가지지 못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마십시다. 내가 이 세상에 더 많은 것을 가져야겠다 욕심내지 마시십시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내가 누구보다 높아져야겠다, 혹은 내가 이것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으십시다. 이 어두운 시대에 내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렇게 살아가시면서 오직 하늘의 소망길을 걸어가시는 거룩한 성도님들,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먼저 나의 방법과 나의 생각으로 살아온 삶을 회개하며 나가십시다. 하나님의 약속과 그 맹세, 그 소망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오늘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예수님의 순종처럼 우리도 주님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